사랑한다 하지 마요. 나의 전부는 오늘이니. 짙은 그리움이
어떻게 하셔야 됩니까 오늘?
아, 오늘의 어떤 게임 플레이는 일단 아케이드 모드를 일단 저는 초보자이므로 네 버튼부터 한번 시작을 해본 다음에 혹시 깨게 되면 <laughs>
네. <laughs>
5버튼, 6버튼 한번 도전을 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네.
네네네.
도전!
도전! 오늘은 저번 철권과 같은 어떤 대결 모드는 아니에요. 또 제가 밥을 살 것 같아서. <laughs> Press X to play respect.
<laughs>
Pay. <clears throat>
Go!
아케이드 모드입니다.
후후후.
O를 누르면 4버튼부터 시작할 수 있게 되어 있지요.
아, 8버튼까지 있구나.
8버튼까지. 완전 초고수들만 하는 거겠죠, 8버튼은.
8키의 하드를 해야 되겠죠?
한참을 바라보고 있어.
한참을 바라보고 있어.
노래 좀 보시죠.
어떤 걸 해볼까요?
네.
설레임.
아, 설레.
태양이 떠오른 아침이
아, 샤방샤방하다.
노래 좋다.
소녀소녀하다.
아침형 인간.
어김없이 찾아온 오늘 아침 늘 똑같은 하루.
오, 이거 약간 땡기는데?
한번 해보세요. 아니면 더 보시고 하시던가.
되게 생소한 노래들이 많네요.
저 뭐 산수유인가? 뭐 산수유인가?
Brand New Days.
지금 여기 나오는 분들 저는 다 아는.
아, 작곡가분들이.
아.
아, 세상에.
잠깐 몇 분이 참여하셨더라?
이거 여기 말고 더 많아요. 훨씬 많은데
아, 그럼 여기는 정말 name value가 있으신 분들만 여기 표지에.
그냥 늙은 사람.
아. <laughs> 나나나나 저 날개
오.
어느 거 하실래요?
날아갈 거야. 저 아침에 연기 한번 해볼래요.
아까 그거? 아, 느낌 팍
하시죠.
귀여워, 귀여워.
왔습니다.
자, 여러분 한번 가보겠습니다.
내가 귀엽게 멘트도 쳐줄게. <laughs>
잠깐만요. 저게 근데 스피드가 2.50으로 나오는 게 맞아요?
예.
그거 조절할 수 있어요.
로 줄일 수 있답니다, 여러분.
빠르기를 빠르게 하시려면 R2.
너무 빠르지 않나 싶은 생각이. 일단 도전해볼까요?
기대된다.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거 너무
또, 또, 또. 잠깐만 또 한다. <laughs> 어?
어머! 아, 좀 낮았네.
어. 아, 귀여워, 뒤에. 아, 새근새근. 응, 응.
어김없이 찾아온 오늘 아침
6시 29분이야. 빨리 일어나.
빨리 일어나.
<laughs> 지금 후니님이 지금
흥, 흥,
네.
말을 못하세요, 지금.
흥, 흥.
예.
애드립을 칠 수가 없어요.
<laughs>
이건
말하는 순간 머리가 꼬이기 때문에.
그렇지, 그렇지.
Get it up, get it up, get it up, get it.
치카치카.
Get it up, get it up.
<laughs> 길 잃어?
근데 생각보다 너무 잘하시는데요.
<laughs>
박자최라고 불러주세요.
아.
리듬최, 리듬 초이.
리듬 최. <laughs>
<laughs>
오늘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기대는 하지 마시고요.
잘한다.
그러게. 바로.
야호!
기대하면 바로 틀려요.
난 달려갈 거야. <laughs> 기분이 너무 좋다.
네가 그 말로만 듣던 아침형 소녀구나. 어머머머머머, 말하지 말아야지. 말하지 마.
<laughs> 아우, 나 웃지 말아야지.
<laughs>
나 너무 웃어.
그 웃음 때문에 네,
웃음이 매력 포인트예요. 이게 유후미의.
아.
다른 게임 방송에서 볼 수 없는.
<laughs> 뛰어가야지.
무난해, 무난해, 무난해,
후니님 잘하신다. 야호!
무난해.
<laughs> 즐거운 아침이야.
아, 호, 호.
<laughs> 끝난 줄 알았어.
<laughs>
와.
지금 승훈 씨, 그 후니님 표정이.
네.
아.
<laughs> 무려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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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첫 판은 순조롭게 가셨고요.
네, 아, 뭐 첫 판은
네. 잘하시는데요.
미니님의 음악을 한번 해봐야 되지 않을까요?
네네네네. 네.
더 어려워지기 전에.
근데 아직 안 나왔네. 안 나오네요.
아, 어떡하지?
달콤한 너만을 waiting for you.
Waiting for you.
후니님은 어떤 음악을 좋아하세요?
저는 약간 빠빠빠띠라랍다리라 이렇게 약간 막 머리 흔들고 싶은 거 한번 해볼까요?
아, 네. 머리 흔드셔야 합니다.
리벤지인가? 리벤지. 뭐야?
아, 그거는 이거 돌리는 거야, 아날로그로.
어? 아, 몰랐네, 몰랐네, 몰랐네.
아. 아니요. 진짜. <laughs>
다시 똑같은 곡으로 다시 할까요?
<laughs> 뮤직을 다시 고를까요?
뭐 마음대로 하시는.
뮤직 저 약간 느낌은 좋았는데 별로.
네.
<laughs>
네, 제 취향은 아니었던 것
제 취향은 아니에요.
네.
같아요.
음악 탓을 하시네요.
<laughs> NB 레인저.
<laughs> 어? 오.
NB 레인저 해보겠습니다.
네.
이 게임에서 꽤 인기 있는 캐릭터예요.
NB 레인저.
어머, 어떡해.
우리는 MB레인저. 커플들을 두고 볼 수 없다.
어머, 어머, 이거 왜 이렇게 어려워?
눈부셔. 눈부셔.
어?
궁금해. 다시 한번 해봐. 아까 그 그림 궁금해.
아니, 이게 생각보다 되게 어렵네?
<laughs>
정말 집중해 보겠습니다.
네네. 초집중. 말씀 안 하셔도 좋습니다.
초집중.
It's came back. Beware and prepare.
자기야. 어떡해. 아, 나 수영 못하는데. MB레인저! <laughs>
아, 이게 참 다른 재미가 있네.
눈부셔. 뭐지? 무언가 우리를 향해 달려오고 있어. 아니, 날아오고 있어. 뭐지? 저 광채는,
이게 후니님.
어!
어?
아, 후니님 왜 우리 잘 보던 배경을 왜 끊으세요?
뭐야.
<laughs>
아니.
딱 그 자리에서.
와, 이거.
<laughs>
아, 이거 사실 아까 연습을 조금 해봤는데, 그때랑 왜 느낌이 너무 다른데요?
다른 곡 하세요. 이거는
그래.
Get out.
금붕어를 선택하셨군요. 뭐 산수유인가?
원래 이러면 안 되지만은 승훈 씨가 박자를 맞추시려고 지금 발을 굴러가지고 마이크에 들어가거든요.
아.
<laughs>
<laughs>
근데 괜찮으세요? 괜찮아요. <laughs> 지금 이 게임은 말도 안 하고 자기가 리듬을 타야 되는 게임이라. 돌리세요.
오, 배웠지롱.
저는 웬만하면 다 아는 곡이라 기억이 새록새록 하네요.
이게 옛날 곡도 다 나왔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네, 이것도 옛날 곡이에요.
맞죠?
뭔가 라이벌 구도 같아. 저 여성 두 분.
두 여자가요.
굉장히 자유분방한 여자와.
내가 더 이뻐. 웃기시네.
내가 더 이뻐.
웃기고 있네. <laughs> 깼어. <laughs> 깼어요.
깼어? 이야.
Stage Career X2 피버 발사 C.
대단하다. C.
이거 제 곡입니다.
아. 아.
해볼래요.
그렇지. 도전!
제가 DJMAX에 처음으로 드린 곡이에요.
어머. 도입부 좋아.
사명감을 갖고 끝까지 깨도록.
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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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징,
징, 징, 징, 징.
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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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징. 딴, 딴, 딴. 딴, 딴, 딴. 저 해변. 너무 이쁘다.
<laughs> 아, 까마귀가.
<laughs> 네, 오늘 곡을 망치고 있는 것 같아.
바람이 볼을 스치고 있어.
괜찮아요. 근데 진짜 많이 깨끗해지긴 했다. 제가 옛날 PSP로 나왔던 거거든요.
예.
그때 이 PSP는 해상도가 조그마니까 지글지글한 상태였거든요. 지금 보니까
야호! <laughs>
<laughs> 이 뒤에 나오는 목소리는 제 목소리예요.
무슨 소리야?
이 뒤에 목소리가 나오는데 어머!
어! 네.
목소리 듣고 싶어.
다시 해볼게요.
<laughs> 어때? 어려워?
조금 어려워요. 똥땡땡 똥땡땡 똥땡. 어머나!
지, 지, 지. <laughs>
징징징징징징징징징 하이. 짠, 짠, 짠.
갈매기를 해야지.
짠, 짠, 짠.
갈매기.
뭐 어떻게 해야 되나요? 전.
아, 갈매기는 어떻게 울더라? 뭐 이러던가?
아, 어우, 잘 내시네.
아, 맞아, 맞아, 맞아. 뭐 이러던가. 그랬어.
그 성우 처음에 입사하면은
어떡해.
네.
온갖 동물 소리 다 낸다며.
네, 다 하죠. 고양이는 여자들은 다 거쳐갑니다.
예, 고양이, 개는 뭐 다 한다고.
예, 고양이 다 거쳐가고요.
아기 울음소리도 하지 않나요?
그치? <laughs> 이렇게 아기 오심 같았나요? <laughs>
집중이 안 돼. <laughs> 오.
잘하고 있어.
야호! <laughs> 와, 상쾌하다. <laughs> 어, 고양이다. 야옹! 아, 어떡해! 야옹!
오.
아! 아! 어, 아, 아파. 고양이가 괜찮나?
어.
어, 후니 오빠 잘하네. 헉, 후니 오빠인가? 손을 내밀었어.
어. 어.
누구지?
아, 역시
비슷하게
안녕.
잘생겼어.
훈이라고 해. <laughs> 일어날래?
훈이 오빠.
<laughs>
지금 점수 안 나오는데.
<laughs> 말하지 말고 빨리 하세요. <laughs> 같이 타고 가. 오, 고양이는 어디 갔지?
아.
오!
이야, 잘한다.
깰 것 같아, 깰 것 같아.
우리에게
오, 깼어!
<laughs>
하하하.
해피한 결말을.
이러면은 4키 모드 다 깨신 건가요?
네. 아, 그런 걸걸요, 아마?
네.
뮤직, 아, 뭐 하나가 풀렸네.
예, 이게 계속 하면 할수록 뭐가 열려.
Bye, bye bye love.
C.
C의 벽을 넘기가 되게 힘드네. 아침형 인간, Get Out, Sunset Rider 깼습니다.
전부 C. 오키. 오키 도전 오키.
오키예요. 오키예요. 안녕하세요, 오키예요.
아, 여자 목소리에 맛을 들이셨군요.
네, 이게 ST님 진배씨 노래.
<laughs>
ST 박진배님.
네.
이거요?
음악.
아니, 그 위에 거.
Lady Maid Star? 별 3개짜리네. 해볼까요, 이거? 아, 근데 이게 괜찮을래나?
이거 옛날에 내신 거예요?
네, 네.
ST님도? 아.
오.
제발. 어머, 어떡해.
응? 어떡하긴 잘해야지. 나 노래할 거야.
어머. 어머.
<laughs> 그림 귀엽다.
어머.
어머나.
<laughs> 여러분,
아.
5키는 안 될 것 같아요.
오키.
4키로 할게요.
네.
한
한 번만 더.
한 번 도전?
번만 더 시도를.
더.
<laughs> 4버튼은 할만한데, 네, 5키는 좀 힘드네요.
오키는 안 된다.
네. 잘하시는 분들은 진짜 재밌게 하실 것
<laughs>
예.
같은데, 저도 연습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집에서.
8키는 어떻게 하실지.
8키는 도대체.
야, 너 그렇게 잘하면. <laughs>
미니님의 아름다운 음악을 만날 수 있어서 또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어요.
네. 네, 제가 플레이를 좀 못해서 여러분들은 꼭, 미니님의 곡으로, 네.
네.
네. 모든 그 클리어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 콤보 있잖아요.
네.
콤보 끝까지.
맞아, 맞아.
100% 콤보를.
<laughs> 그럼 여러분 다음에도 유후미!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히 계세요.
오키는 힘들어.
제 곡이 여기에 6곡 있어요.
6곡?
6곡 정도. 자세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이것도 제 곡이고요.
그건 아까. 굉장히 여러 가지 느낌을 내시네요.
저요?
응.
천재이기 때문이죠.
아니죠.
그치?
안 그러면 밥 먹고 살 수가 없으니까.
빰빰.
아닙니다. 아닙니다.
밥 먹고 살기 위해 천재의 길을 택했다.
항상 어.